안녕하세요, 건설기술자 여러분. 설담연구소와 함께 널리 이로운 기술자가 되는 여정 힘차게 시작해볼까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커리어를 위해 제가 옆에서 든든하게 지원하겠습니다. 오늘은 불도저 리퍼, 그 중에서도 강력한 유압식 리퍼의 시간당 작업량 산출 방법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파헤쳐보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현장에서 도대체 이 복잡한 계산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라며 머리를 싸매셨을 텐데요. 이제 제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깔끔하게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자신있게 따라오세요. 자, 표준 품셈 8-2-2 유압식 리퍼 공식을 한번 펼쳐볼까요? 빽빽하게 적힌 수식들만 보면 벌써부터 현기증이 나고 머리가 지끈거린다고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최대한 쉽고 재미있고 무엇보다 명확하게 풀어드릴 테니까요. 공식을 딱 보니 1시간당 파쇄량을 구하는 공식이로군요. 분자와 분모 겉보기엔 복잡해 보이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아주 간단하고 논리적인 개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재미있는 비유를 하나 들어볼까요? 바로 엄마와 아들입니다. 분모는 엄마, 분자는 아들. 튼튼한 불도저에 듬직하게 장착된 리퍼는 마치 엄마와 같습니다. 이 엄마는 단단한 암반을 묵묵히 그리고 꾸준히 깨기 위해 일정한 속도와 거리를 전진, 후진하며 쉴 새 없이 일을 합니다. 즉 분모, 다시 말해 엄마의 역할은 리퍼가 굳건한 암반을 뚫고 지나가는 데 소요되는 시간과 거리를 나타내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귀여운 아들은 뭐랄까요? 엄마가 힘들게 뚫어놓은 자리를 잽싸게 긁어 암을 잘게 파쇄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따라서 분자인 아들은 엄마가 그토록 고생해서 뚫어놓은 암반을 얼마나 잘게 부쉈는지, 즉 파쇄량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엄마와 아들의 아름다운 협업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단가에 접근하면 훨씬 더 쉽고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분자인 아들, 즉 60분이라는 시간 동안 리핑한 단면적에 거리를 곱하면 최종적으로 파쇄된 물량이 나오겠죠. 여기서 핵심은 암질에 따라 반드시 체적 환산 계수를 꼼꼼하게 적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아무래도 연약한 암반을 파쇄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단단한 암반을 파쇄하는 데에는 더 많은 힘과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이처럼 암질에 따른 작업 효율까지 세심하게 감안하여 분자인 아들의 역할을 정확하게 계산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것을 공식으로 멋지게 표현하면 60xn xf xe가 되겠네요. 잠깐 퀴즈 타임. CM, 즉 사이클 타임 공식이 왜 이렇게 친절하게 두 개나 주어져 있을까요? 물론 표준 품셈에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긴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일반인이 해석하기에는 다소 난해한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 공식은 비교적 일반적인 상황, 즉 불도저 시간당 작업량을 산출하는 데 사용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공식은 언제 사용할까요? 바로 현장 여건이 너무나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하여 일반적인 공식으로는 도저히 정확한 작업량 산정이 어려울 때 별도로 산정하라는 의미입니다. 즉, 융통성을 발휘하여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대처하라는 건설 선배들의 따뜻한 조언이 담겨있는 것이죠. 연질, 중질, 경질. 듣기만 해도 왠지 머리가 아득해지는 이 단어들. 건설 현장이 아니고서는 평생 동안 단 한 번도 접할 일 없을 것만 같은 이 낯선 용어들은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암반의 종류, 즉 암질에 따라 연, 중, 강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누고 각각의 암반을 탄성파 속도라는 기준으로 구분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화강암은 무조건 단단하다라는 고정관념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화강암도 종류에 따라 연한 암이 있을 수 있고 중간 정도의 암이 있을 수 있고 상상 이상으로 아주 단단한 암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 미묘한 차이를 탄성파 속도라는 과학적인 기준으로 정확하게 구분하는 것이죠. 탄성파 속도라는 복잡한 용어 때문에 또다시 좌절하려는 분들 잠깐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탄성파 속도란 간단히 말해 암반을 깰 때 리퍼와 암반이 서로 부딪히면서 깨지는 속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학문적으로 표현하자면 암반을 매질로 하여 전파하는 파동의 속도를 의미하는 것이죠. 리퍼 발톱수에 따라서도 작업 방식이 확연하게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일반적으로 발톱수가 많을수록 비교적 약한 암반에, 그리고 발톱이 단 하나인 리퍼는 아주 강한 암반에 주로 사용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탄성파 속도라는 객관적인 기준을 바탕으로 암 종류에 따라 연질, 중질, 경질의 작업 효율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이를 실제 작업량 산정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실제 판례를 통해 더욱 깊이 있는 학습을 해볼까요? 불도저 리퍼 작업량 산정과 관련된 직접적인 최신 판례를 지금 당장 찾기는 어렵겠지만 공사기간 연장이나 계약금액 조정과 관련된 판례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작업량 산정의 적절성을 충분히 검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전에 예상하지 못했던 아주 단단한 암반이 갑자기 등장하여 공사기간이 불가피하게 연장되었다면 이는 당연히 작업량 산정에 영향을 미치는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생생한 실무 사례를 하나 더 들어볼까요? 실제 현장에서 리퍼 작업을 진행할 때 암반의 종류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섣불리 작업을 시작했다가 작업 효율이 눈에 띄게 떨어지는 안타까운 상황이 종종 발생합니다. 이럴 때는 시간과 비용을 아끼지 말고 반드시 지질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암반의 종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에 가장 적합한 작업 방식을 신중하게 적용해야 합니다. 피드백. 오늘 학습한 핵심 포인트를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정리해볼까요? 분자분모 엄마 분모가 아들 분자를 묵묵히 돕는다는 재미있는 개념으로 쉽게 이해하자. CM cycle time 현장 상황에 따라 적절한 공식을 선택하여 적용하는 센스를 발휘하자. 암질, 연질, 중질, 경질에 따라 작업 효율이 천차만별로 달라진다는 사실을 명심하자. 탄성파 속도 리퍼와 암반이 강렬하게 부딪혀 깨지는 바로 그 속도. 판례 및 실무 사례, 실제 사례를 통해 작업량 산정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자. 자, 오늘 저와 함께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실제 건설 현장에서 더욱 자신감을 가지고 작업량 산정을 수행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만족하지 마세요. 끊임없이 배우고 꾸준히 발전하는 진정한 프로 건설 기술자가 되어야 합니다. 마무리. 더욱 심도 깊은 정보와 지식을 얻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동영상 아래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여 설담연구소 구독 콘텐츠를 자세하게 확인해보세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빛나는 지식 향상과 성공적인 건설 커리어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잊지 마세요. 구글과 네이버에서 주저하지 말고 설담연구소를 검색하고 프리미엄 콘텐츠를 통해 더욱 전문적이고 실력 있는 기술자로 힘차게 발돋움하세요. 설담연구소와 늘 함께한다면 여러분 모두 널리 이로운 존경받는 기술자가 될 수 있습니다.